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삼양엔씨켐 기관수요예측 결과를 통해서 과연 청약할 만한 종목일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 요약입니다. 삼양엔씨켐은 반도체 포토레지스트용 핵심 소재를 국산화한 기업인데요. 회사가 개발 양산을 진행하고 있는 제품 중에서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요 포토레지스트 피알의 패턴을 형성하는 핵심 구성 요소 중 하나라고 하고요. 폴리머의 품질에 따라서 피알의 해상도와 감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고성능 반도체 제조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삼양엔씨켐의 재작년이죠. 이거는 지난해는 재작년 매출액은 구백팔십육억을 기록을 해서 삼 개년 연평균 십칠 점 삼 퍼센트로 고성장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작년 삼 분기 누적 매출은 팔백십이억으로 영업이익은 팔십억을 달성을 했습니다. 삼양엔씨켐의 청약일은 일월 십육일 목요일에서 일월 십칠일 금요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일월 이십일일로 환불일까지 사 일이 걸립니다. 대출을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대출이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삼양엔씨켐은 와이즈넛, 데이원컴퍼니, 위너스하고 청약이 겹치고요. 삼양엔씨켐 환불금으로는 다음 주에 있을 아이지넷, 피아이, 엘지씨엔에스 청약이 가능합니다. 상장일은 이월 삼일 월요일로 아이지넷, 피아이와 동시 상장 예정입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이십칠만 오천 주로 금액으로는 사십구 점 오억입니다. 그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례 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케이비증권 단독이고요. 청약한도인 구천 주까지 청약하기 위해서는 청약증거금이 팔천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청약한도 구천 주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 기본한도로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에는 일반 등급 기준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천오백 원이 있고요. 비대면 계좌 개설에 한해서 청약일에 계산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케이비증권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최소 청약 주식수는 열 주, 금액으로는 구만 원이 필요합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만 팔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기관 수칙에서 공모가 밴드 상단이자 확정 공모가인 만 팔천 원 이상을 청약한 수량이 구십육 점 삼 퍼센트로 거의 백 퍼센트나 다름없습니다. 다만 만 팔천 원을 청약한 수량이 팔십육 점 삼오 퍼센트로 가장 많긴 합니다. 거래 실적이 있는 해외 기관 투자자들은 대부분 밴드 상단 쪽으로 청약을 하였습니다. 딱 두 건 정도 밴드 하단이 있네요. 기관 경쟁률은 천이백사십이 점 이육 대 일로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관 경쟁률인 칠백삼십이 대 일과 비교했을 때 전체 마흔다섯 종목 중에 삼 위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일 점 일사 퍼센트로 평균인 일 점 칠구 퍼센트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일 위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유통하는 물량입니다. 배정 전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반영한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이백이십사억으로 평균인 이백팔십칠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위로 약간 적은 편이고요. 총 유통하는 물량은 삼백팔십일억으로 평균인 오백팔십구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십삼 위로 적은 편입니다. 그러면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총 마흔다섯 종목과 비교했을 때의 예상 수익률입니다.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 총 유통하는 물량, 기간 경쟁률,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각각 일 대 삼 대 삼 대 삼으로 두었을 때 삼양엔씨켐의 점수는 육십육 점으로 전체 십삼 위, 등급은 이거 제가 잘못 썼네요. 삼 등급 되겠습니다. 삼양엔씨켐에 속한 오십육 점에서 칠십 점 사이를 맞은 종목은 열네 종목이 있었고요. 평균 시초가 상승률은 플러스 삼십 퍼센트, 손실 확률 이십구 퍼센트, 손실 확률이 꽤 되는 편입니다. 상장일 평균 고점은 플러스 칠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삼양엔씨켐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는 보통으로 나왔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천이백사십이 점 이육 대 일로 매우 높은 편이지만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일 점 일사 퍼센트로 매우 낮은 편이기 때문에 종합해서는 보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의 결과임에도 공모가는 기관들의 청약이 몰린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네요. 제 청약 전략은 균등만 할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삼양엔씨켐 같은 경우에는 동시상장이 두 종목이나 예정되어 있고요. 의무보유 확약 비율도 매우 낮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실 가능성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총 유통하는 물량이 삼백팔십일억 정도로 적은 편이기 때문에 균등 정도는 가볍게 청약해볼 예정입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